아이가 엄마, 아빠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겠지만 폭파됐으면 좋겠어.
박살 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말을 했는데
근데 표정 보세요. 여기 CCTV에도 보이는데.
저는 아이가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. 엄마, 아픈 아이를 도와주고 싶은데 나 옛날의 기억들이 다시 또 올라오면 어떻게 하지라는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.
우연히 발견된 그 CCTV 영상에는 한 아이가 낮잠을 자지 않는다는 이유로 성인 여자 2명이 번갈아 가면서 아이를 약 40분 동안 옥죄고 있었습니다. 아이의 얼굴은 시뻘개졌고.
올해 2월 14일 날 경찰에 정식 수사가 진행된 울산 중구 국공립 아동학대 피해자 부모입니다. 이제 3세 말도 이제 겨우 시작한 아이들이었고 이제 1년이 다 될 무렵에 아이가 하원길에 엄마 선생님 무서워, 선생님 때렸어, 손들게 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이 머리를 때리기도 하고 신체적으로 학대를 경찰 조사 건만 80 몇 가지가 나왔고요.
현행 법만으로는 아동학대 근절이 거의 힘듭니다. 그래서 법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을 우리 시장님이 좀 챙겨주십사 하고.
사건 발생하고 바로 현장을 가서 정말 자세히 살폈습니다. 그리고 법과 제도에 대해서도 면밀히 검토했습니다. 사건의 진행 과정을 수집하고 검토하고 그리고 결론을 내려서 중앙에 이렇게 요구할 거 요구하고 우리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뭔가도 면밀히 검토하고 있습니다.